안녕하세요. 호르몬 불균형. 이 말 정말 많이 들어보셨죠? 근데 이게 정확히 뭘 의미하는지, 특히 내가 먹는 음식이랑 도대체 무슨 상관이 있는지 궁금하지 않으셨나요? 오늘 바로 그 궁금증을 과학적인 데이터로 명쾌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자, 이 질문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만약 어, 완전 내 얘긴데 싶으시다면 오늘 내용이 정말 중요하게 다가올 겁니다. 이게 그냥 뭐 매달 겪는 당연한 일이 아닐 수도 있다는 거죠.
화면에 보이는 이런 증상들 한번 볼까요? 뭐 월경전 증후군, 가슴이 뭉치고 아픈 느낌, 이상하게 턱 주변에만 계속 나는 여드름, 그리고 아, 정말 피곤한데 왜 그런지 모르겠는 그런 거요. 이런 것들이 사실 우리 몸이 보내는 신호일 수 있다는 겁니다. 나 지금 균형이 좀 깨졌어 하고 말이죠.
네, 그럼 이 증상들을 하나로 관통하는 핵심 개념이 뭔지 지금부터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바로 에스트로겐 우세증이라는 개념인데요. 이게 무슨 병 이름이라기보다는 말 그대로 에스트로겐이 너무 우세해진 상태를 말하는 거예요. 원래는 프로게스테론이라는 짝꿍이랑 시소처럼 균형을 딱 맞춰야 하는데 한쪽으로 확 기울어버린 거죠. 바로 이 불균형이 앞에서 봤던 그 힘든 증상들의 뿌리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진짜 흥미로운 게 있어요. 에스트로겐이라고 해서 다 똑같은 에스트로겐이 아니라는 사실. 우리 몸이 이 에스트로겐을 어떻게 사용하고 처리하느냐, 이 대사 과정에 따라 그 역할이 완전히 달라지거든요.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자, 우리 몸에 들어온 에스트로겐이 이제 갈림길에 섰다고 생각해 보세요. 한쪽은 착한 길, 다른 한쪽은 나쁜 길로 가는 거죠. 이 착한 길로 가면 이 오에이치 원이라는 우리 몸을 보호해주는 좋은 물질이 되고요. 반면에 나쁜 길로 빠지면 십육 알파 오에이치 원이라는 좀 문제를 일으킬 수 있는 물질이 되는 겁니다. 이 녀석이 많아지면 세포가 좀 비정상적으로 자라게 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중요한 건 뭐다? 바로 비율입니다. 착한 애가 얼마나 많냐, 나쁜 애가 얼마나 많냐가 아니라 이 둘 사이의 균형, 즉 비율이 핵심이라는 거죠. 우리 몸이 이왕이면 착한 길로 에스트로겐을 더 많이 보내도록 만드는 것, 이게 우리 건강에 정말 결정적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 그래프를 보시면 그게 얼마나 중요한지 데이터로 딱 보입니다. 이게 이천십오 년에 나온 연구 결과인데요. 왼쪽 막대가 건강한 그룹, 오른쪽이 유방암을 앓았던 그룹이에요. 좋은 대사산물과 문제적 대사산물의 비율을 나타내는 수치를 보세요. 건강한 그룹은 영 점 이이인데 유방암 그룹은 어떻죠? 영 점 일일로 거의 반토막이 났습니다. 이게 그냥 우연의 일치가 아니라 통계적으로 봤을 때 P값이 영 점 영영영이. 이건 뭐 아주 강력한 연관성이 있다는 뜻이거든요. 이 비율이 우리 건강에 얼마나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지 보여주는 아주 명확한 증거죠.
자, 그럼 이제 문제의 핵심을 알았으니까 해결책을 찾아봐야겠죠? 희망적인 소식은 이 해결의 실마리가 아주 가까운 곳에 있다는 겁니다. 바로 우리가 매일 가는 마트 채소 코너예요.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면요. 정말 신기한 화학 반응이 우리 몸에서 일어납니다. 우리가 브로콜리나 양배추 같은 채소를 아삭아삭 씹잖아요? 그럼 그 안에서 인돌 삼 카비놀, 줄여서 아이에스알씨라는 애가 튀어나와요. 그리고 얘가 위로 내려가서 위산을 만나면 짜잔 하고 최종 병기인 디아이엠이라는 아주 강력하고 안정적인 물질로 변신하는 겁니다.
네, 바로 이 DIM, 디인돌릴 메탄. 이름은 좀 어렵지만 오늘 이야기의 진짜 주인공입니다. 십자화과 채소가 우리 호르몬 균형에 도움을 주는 이유, 그 핵심에 바로 이 디아이엠이 있는 거죠.
자, 그럼 이 디아이엠이라는 게 정말 효과가 있냐? 당연히 궁금하시겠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실제 임상 연구 데이터를 보면서 얼마나 효과가 있는지 한번 따져보죠.
이 표를 한번 같이 보실까요? 이건 초기 유방암 병력이 있는, 그러니까 좀 고위험군에 속하는 분들을 대상으로 한 연구예요. 이분들한테 한 달 동안 매일 백팔 밀리그램의 디아이엠을 보충제로 드시게 했습니다. 결과가 어땠을까요? 결과 칸을 보시면 소변에서 착한 에스트로겐 대사산물, 즉 이오에이치 원 수치가 유의미하게 증가했다고 나오죠. 그리고 전체적인 비율도 좋은 쪽으로 올라가는 경향을 보였고요. 이게 무슨 뜻이겠어요? DIM 섭취가 실제로 우리 몸의 에스트로겐 대사 경로를 긍정적인 방향으로 바꿔줄 수 있다는 걸 데이터로 보여준 겁니다.
이 연구 하나만 그런 게 아니에요. 여러 연구에서 공통적으로 알씨들이나 디아이엠을 섭취했더니 이 착한 애와 나쁜 애의 비율이 좋아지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건 디아이엠이 우리 몸의 호르몬 대사 시스템에 긍정적인 스위치 역할을 한다는 걸 의미하죠. 자, 그럼 우리는 이 스위치를 어떻게 켤 수 있을까요? 바로 그게 중요하겠죠?
네, 그래서 이제 가장 중요한 파트입니다. 이론은 다 알았으니 이제 실전이죠. 이 데이터들을 기반으로 우리가 당장 뭘 할 수 있는지 구체적인 액션 플랜을 정리해 드릴게요.
먼저 식단입니다. 첫째, 당연히 브로콜리, 양배추 같은 십자화과 채소를 자주 드시는 게 좋겠죠. 둘째, 섬유질이 풍부한 음식 섭취를 늘려주시고요. 셋째, 아마씨 같은 데 많이 들어있는 오메가쓰리도 챙겨주세요. 반대로 줄여야 할 것도 있습니다. 우리 간을 힘들게 하는 술, 그리고 가공식품이나 설탕은 좀 멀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먹는 것만큼 중요한 게 바로 생활 습관입니다. 규칙적으로 운동하는 거, 이거 정말 중요하고요. 스트레스 관리, 이것도 호르몬이랑 직결됩니다. 그리고 적정 체중을 유지하는 것도 핵심이에요. 왜냐하면 지방 조직에서도 에스트로겐이 만들어지거든요. 마지막으로 플라스틱 용기 같은 데서 나오는 환경 호르몬도 가급적 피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아, 그리고 이거 하나는 꼭 기억해 주세요. 만약 갑상선 기능에 좀 문제가 있거나 요오드가 부족한 분들이라면 십자화과 채소를 너무 많이 드시는 건 피해야 합니다. 이 채소에 들어있는 특정 성분이 갑상선 기능을 방해할 수도 있거든요. 뭐든 적당한 게 최고죠. 자, 오늘 데이터와 연구를 통해서 우리 몸이 스스로 호르몬 균형을 맞추려는 똑똑한 시스템을 가지고 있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그리고 그 시스템을 우리가 도울 수 있는 방법도요. 이제 이 지식을 그냥 머릿속에만 두지 마시고 딱 한 가지만이라도 이번 주에 실천해 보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의 몸을 돕기 위한 그 작은 변화, 무엇부터 시작하시겠어요?